기쁨과 감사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3장 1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우리가 기쁨이 넘치는 생활은, 진정한 행복은 마음에 있는 기쁨의 분량을 우리가 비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기쁨이 넘치는 삶은 관해서 말씀을 하고, 어떤 것들이 기쁨에 사는 삶이냐, 어떻게 살아야 기뻐하는 삶이냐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며 또 힘을 주고 계십니다. 환난 중에도 기뻐하였다. 우리에게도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가 필요하다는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하박국이 간절한 기도가 들어있는 것이 우리가 하박국 3장 속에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2절을 보면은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옵소서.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진노하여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달라는 간절한 호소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각종 제약을 일삼는 탓에 갈대아인들을 통해서 침략을 당하게 될 것을, 지금 이 상황에 처해 있을 것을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이 불의의 죄악에 대하여는 징계를 하시되 저들을 완전히 갈대아인 손에 붙여 모두가 다 멸망당하고 많은 지경까지 이르게 되지는 않도록 구해달라, 불쌍히 여겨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안에서 사는 삶과 주 밖에서 살아갈 때 사는 삶 속에서도 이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한 것처럼 수년 내라는 거예요. 수년 내에 이 하나님의 역사와 계획은 오래 가지 않고 수년 내에 이루시고 도와달라는 거예요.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백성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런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입술은 주님 닮은 것 같지만 마음의 심령도 주님 닮은 것 같지만 생활 속에 눈을 뜨면은 생활 속에는 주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범죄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이 사건을 보면서 하박국 선지가 16장 창자가 흔들렸다 그래요. 창자가 흔들렸고 또 입술이 떨렸다. 하박국이 몹시 두려워했다는 것을 가리키는 말도 됩니다. 이걸 보니까 얼마나 두렵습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징계한다는 그 사실을, 그 사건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갈대아 손에 이스라엘을 모두 구원하시기 전에 큰 환난이 닥칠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나 그 문제에서 주저앉아버리고 문제에서 좌절하면서 우리는 슬퍼하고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를 못합니다. 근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손에서 이 모든 것을 하기 전에 닥치는 환난 속에서도 선택된 백성에게는 절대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한다는 그 사건을 오늘 말씀 속에서 줍니다. 예레미야 4장 19절 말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고를 들음이로다. 얼마나 아픈 고통 모두 했을 때 이 정도로 하나님 백성들이 잘못했을 때 이 하나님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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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기 전에 너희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가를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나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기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이나 여건을 초월해야 됩니다.
즉 환난이 극한 시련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기쁨인 것입니다. 왜? 성도들에게는 이 기쁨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잘못했을 때 때릴지라도 하나님이 칠지라도 다시 싸매시고 감싸시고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1절에 증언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따라서 우리는 어떤 형편 가운데서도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한 기뻐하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를 믿는다면 기뻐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죠. 그 기쁨을 주님이 주셨으니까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은 주를 의뢰하는 믿음이다. 잠언 3장 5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했습니다. 시편 37편 3절의 말씀에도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했습니다. 바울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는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와 교제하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로 인하여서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로 인하여 주는 기쁨을 이다. 오늘 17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칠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우리가 오늘 2절 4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어요. 이 믿음으로 살려는 이 말씀에 하나님 약속한 것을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확고하게 고백합니다.
선지자의 확신과 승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값으로 당할 처참한 환난을 내다보면서도 신앙으로 위로를 받습니다. 산물과 국토가 초토화 될지라도 하나님의 긍휼로 회복할 것을 바라보고 희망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이 하박국 선지자처럼 우리도 항상 희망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의 기쁨은 환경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자신에게서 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오는 기쁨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에도 성도에게 요구되는 기쁨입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하되 환경을 위하여서나 받은 반 축복을 인하여서 그럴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이신 주로 인하여 기뻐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신앙생활은 믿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주 안에서 기뻐하는 생활입니다. 그렇게 되려면 바른 관계성, 어떤 관계성입니까? 바른 기도, 바른 생각, 바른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한다고. 그는 하나님만 의지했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기뻐할 수가 있었던 것을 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주께서는 힘의 능력이 되십니다. 19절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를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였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높은 곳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도 은혜 받은 성도들을 사슴처럼 높은 곳을 다니는 은혜의 발걸음을 만들어 주시겠다는 확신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차원 있는 신앙으로 고차원 있는 은혜의 세계로 왕래는 성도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에게 힘과 능력이 되신다는 그 확신, 그것이 믿음입니다. 주를 의뢰하는 사람들을, 주를 기뻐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어렵고 연약한 환경이나 여건 가운데서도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위대한 일을 성취하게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의뢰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애통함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명심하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좋을 때, 잘 나갈 때, 기쁠 때, 평안할 때 아닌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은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의 인생관이 어떠한지에 따라 그 추구하는 바가 각각 다를 것은 분명합니다. 그럼 땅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으로 살아가는 그것을 인해 이 땅에서 우리가 수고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 우리가 밤낮으로 간구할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에요. 그럼 이 모든 것을 지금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하나 점검하고 새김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긍휼과 간구하는 것이라는 결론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줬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헛된 인생이 아니라 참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와 신앙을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그 기도로 말미암아 심령이 수년 내에 부흥되고 주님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성도가 되었을 때 우리에겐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 속에서 자비와 긍휼 속에서 회복되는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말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고백합니다. 누가 정죄하려 죽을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은 자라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는 자고, 그리스도 사랑에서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 적지나 위험칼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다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은 확신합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떠한 피조물이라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고백합니다. 주님, 이 고백을 바울이 했던 것처럼 우리의 하박국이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함을 기뻐하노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상경 속에 살아가죠. 소망이 없는 자가 아니라 소망이 있는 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주는 기쁨과 감사가 항상 흘러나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붙들고 약속을 믿고 승리하는 삶이 되었음을 고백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이었음을, 주님의 긍휼과 자비였음을 잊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하는 신앙의 생활로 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